토마스의 호텔 수기. 오늘은 서울 경치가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호텔, 바로 한남동에 위치한 그랜드 하얏트 서울입니다. 그랜드 하얏트 서울은 평소 1박 금액이 50만원 정도 하는 5성급 호텔 중 하나인데요. 요즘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저렴한 가격에 다녀올 수 있어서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서의 투숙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다녀온 금액은 클럽 라운지를 포함한 금액 27만 9천원에 다녀왔고 룸은 스탠다드 킹, river view 전망으로 방을 묵게 되었습니다. 그랜드 하얏트 서울은 1978년 7월 1일에 문을 연 국내에서 최고령 호텔이며 미국 전 대통령인 오바마와 빌 클린턴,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과 다이애나 왕세자비 등 유명 인사들이 자주 묵는 호텔로 유명합니다. 그럼 토마스의 호텔 수기 시작해볼까요? 그랜드 하얏트 카드키는 친환경 소재 중의 하나인 나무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홀수방 번호에서는 남서쪽을, 짝수방의 번호에서는 한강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아직 들어가지 않았는데 경치가 너무 죽이네요. 만약 한강뷰가 아닌 남산뷰를 선택을 했다면 아마 이런 경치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날씨가 구름은 많지만 그래도 시내 전망은 잘 보이고 10월 초까지만 운영되는 야외 수영장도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방을 한번 둘러볼까요? 한강뷰를 감상하기 딱 좋은 소파와 준비 음식 혹은 업무를 볼 수 있는 테이블, 그리고 의자까지. 그리고 미니바 근처를 가게 되면 네스프레소 머신과 생수 2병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엔 커피포트가 아닌 이렇게 캡슐 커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위생적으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아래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커피잔과 네스프레소 캡슐, 손소독제 티슈가 있고 나무틀에는 원래 각종 미니 술 보틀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잘 먹지 않으니 비치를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각종 잔, 커피포트 등이 있고 냉장고를 열어보면 원래 음료가 가득 담겨 있어야 되는데 텅텅 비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옥장은 가운, 다리미, 다리미판, 일회용 슬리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객실은 좁지도 넓지도 않은 적당한 중간 사이즈의 룸인 것 같습니다. 지어진 지 오래됐기에 객실 리모델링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드톤으로 맞춰 깔끔한 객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푹신푹신한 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룸 자체에는 커튼이 없고 침대 머리맡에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암막 블라인드 및 블라인드 커튼이 내려오게 됩니다. 욕실은 화이트 모던톤으로 되어 있고 내부에 욕조가 있어서 호텔 앞에 바로 러쉬가 있으니 거품 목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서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메니티는 발망 제품을 사용하는데 샴푸랑 바디 클렌저 냄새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칫솔, 치약 등이 있습니다. 객실을 다 둘러봤으니 부대시설 한번 볼게요. GL층으로 이동하면 헬스장과 야외 수영장이 있습니다. 머신들이 다 스윙 머신을 사용하고 있고 호텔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라이프 피트니스 해머스트렝스 머신이 구비되어 있어 조금 놀랐습니다. 제가 본 호텔 헬스장 중에서 여기가 1등인 것 같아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듯이 1시간 정도 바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끝내고 헬스장 옆에 있는 야외 수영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실내 수영장도 있는데 실내 수영장은 생각보다 규모가 작았고 깜빡하고 제가 영상을 못 찍었네요. 하지만 지금의 야외 수영장이 좋았기 때문에 야외 수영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확 트여진 야외 수영장. 이제 야외 수영장도 끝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좋았던 야외 수영장이었습니다. 썬베드가 많아서 불편함은 없었고 주중에는 무료이지만 주말에는 파라솔이 있는 썬베드는 유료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외 수영장은 3부제로 운영하고 있고 12시부터 1시까지는 점검 시간이며 사람이 적은 걸 좋아하신다면 오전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체크인 당일에는 체크인 후 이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언제나 그래왔듯이 태닝을 시작을 했고 태닝이 끝날 때쯤 클럽 라운지 혜택의 해피아워를 즐기러 1, 1층으로 이동을 합니다. 클럽 라운지 시간은 주중엔 6시부터 주말을 1부, 2부로 나누어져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운지는 gorgeous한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지어진 트렌디한 느낌의 호텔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한식, 양식, 아시안 위주의 음식이 해피아워로 준비되어 있었고 다양한 음료, 술이 준비되어 있으며 클럽 라운지에서 조식은 해피아워에서 5가지 정도의 메뉴가 변경이 되어 제공이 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인 부스는 들어오는 입구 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 전 스파클링 와인을 요청하여 받아서 먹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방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어떨까요? 역시 남산 위에서 위치한 호텔이어서 그런지 경치 하나는 좋았습니다. 영상 말고 사진 한번 찍어봤는데요. 더 이쁘네요. 여름 시즌이 지나갈 때쯤 저렴하고 좋은 곳에서 지낼 수 있는 호텔 프로모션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이런 프로모션을 잘 잡으셔서 제대로 된 호캉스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토마스의 호텔 수기 끝!